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지만 많은 사람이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침묵이 어떤 말보다도 더 크게 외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오지 않는 메시지, 이유 없는 갑작스러운 사라짐, 점점 더 멀게만 느껴지는 그 존재입니다. 가까이 있어도 거리가 점점 멀어지는 걸 느끼죠. 그리고 마음속 깊이 갉아먹는 의심이 찾아옵니다. 내가 뭐 잘못한 걸까? 당신은 머릿속으로 상황을 돌이켜보며 무언가 말했는지, 너무 많은 걸 요구했는지, 너무 과하게 표현한 건 아닌지 떠올립니다. 너무 사랑했던 게 어떤 면에서는 지나친 것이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죠. 가장 힘든 점은 이런 종류의 버림받음은 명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선언된 끝이 아닙니다. 조용히 조금씩 일어나는 끝입니다. 아마도 원래 당신 것이 아니었을지 모르는 무언가를 붙잡으려 애쓰는 동안에요. 그리고 그것은 지치게 하고 소진시키며 당신 자신을 잃게 만듭니다. 진짜 위험은 바로 그때 찾아옵니다. 당신이 무엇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잊어버리기 시작할 때, 왜 충분하지 않았는지 이해하려 애쓰면서. 하지만 만약 이게 자격의 문제가 아니라면, 만약 당신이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이 사실은 당신 깊이를 지탱하지 못하는 그런 사랑을 초대하고 있는 거라면, 왜냐하면 당신 안에는 아마도 깊숙이 묻혀 있거나 수많은 실망에 묻혀 있지만 절반으로만 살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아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필요할 때만 기억되고 편할 때만 선택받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이걸 느껴봤다면 설명할 수 없어도 나와 함께 있어 주세요. 숨을 쉬세요. 아무도 설명해 주지 않았지만 항상 느껴왔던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시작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건드렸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 주세요. 어쩌면 지금이 자신에게 돌아갈 시간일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저는 그 길을 함께 걸을 것입니다. 누군가 이유도 말하지 않고 멀어질 때 첫 반응은 거의 항상 이렇습니다. 당신이 뭔가 다르게 했어야 했는지 이해하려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모르는 사이에 결코 당신 것이 아니었던 게임에 들어가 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는 어쩌면 어린 시절에, 어쩌면 과거의 관계에서 사랑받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것을 해야 한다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더 다정해져야 하고, 더 아름다워야 하고, 더 이해심 깊어야 하고, 더 헌신적이어야 한다고, 항상 더 너무 애써서 자신을 잃을 때까지요. 이것이 보이지 않는 함정을 만듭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통해 사랑을 찾는 함정, 당신의 가치를 상대가 얼마나 당신을 선택하고 답장하고 찾는가로 평가하는 함정, 그리고 그 사람이 멀어질수록 당신은 더 노력합니다. 마치 그가 당신을 무시할 때마다 당신이 볼만한 사람임을 그에게 설득하는 임무가 있는 것처럼요. 하지만 아무도 분명하게 말해주지 않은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을 자신이 충분하다는 증거로 찾을 때 당신은 그걸 돌볼 줄 모르는 또는 돌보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 당신의 힘을 넘겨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약해지는 건 아닙니다. 단지 당신이 얼마나 사랑받고 싶은지 보여줄 뿐입니다. 사랑받고 싶어 하는 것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메시지를 보내 그에게 저항할 수 없는 욕망을 불러일으켜 그가 하루 종일 당신을 생각하게 만드는 상상을 해보세요. 제 전자책 C90개의 매혹적인 메시지에서는 게임 없이 진정한 매력과 연결을 만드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가 당신에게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느끼게 하고 싶다면 여성의 매력을 깨워 그가 당신을 특별하게 보게 만드는 비밀이 있습니다. 제 전자책 여성 매력의 비밀에서는 자연스럽게 매력적이 되어 그가 진정성 있게 당신에게 집중하게 만드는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고 지금 배워보세요. 문제는 당신이 원하는 사랑이 진정으로 다가오려면 사실 이미 당신 안에 있어야 할 것, 즉 당신이 분명히 존귀하다는 인정을 구걸하는 것을 멈출 때 비로소 그것이 가볍게 올 것이라는 사실을 잊는 데 있습니다. 노력 없이, 조건 없이, 증명할 필요 없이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충분해지려고 계속 노력할 때 당신의 에너지는 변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깨닫지 못할지 몰라도 그 변화는 말투, 태도, 심지어 누군가의 눈을 바라보는 방식에도 반영됩니다. 마치 제발 나를 봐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 같죠. 말이 없어도 그 느낌은 전해집니다. 에너지는 신비로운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며 행동하는 빈도입니다. 당신이 지니고 있는 보이지 않는 장필드이며 당신이 자신에 대해 믿는 것과 비슷한 경험을 끌어당깁니다. 만약 당신이 속으로 사랑을 얻어야 한다고 느낀다면 당신이 끌어당기는 것은 바로 당신을 쫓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당신이 항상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고 믿는다면 우주는 당신이 결코 충분하지 않은 상황으로 당신을 몰아넣습니다. 당신이 가치 없어서가 아니라 그것이 당신이 방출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라디오 주파수와 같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맞춘 것만 들을 수 있습니다. 만약 결핍을 진동시키면 부재를 받습니다. 만약 버림받는 두려움을 진동시키면 계속 버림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이것은 패턴입니다. 감정의 순환입니다. 모든 순환이 그렇듯 의식이 있어야만 깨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의 주파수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애쓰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실 당신의 장필드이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어떤 노력보다 훨씬 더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소식은 당신은 자신의 진동을 바꾸기 위해 누구에게 허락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더 이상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신의 평화를 거래하지 않기로 결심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세상 어디서도 분명히 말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무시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완벽하지 않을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으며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라지지 않습니다. 예고 없이 사라지지 않고 배려 없이 침묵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존재, 상대에게 미치는 영향, 다가가는 방식과 떠나는 방식 모두를 신경 씁니다. 끊임없는 부재, 갑작스러운 냉담함, 거리를 두는 게임. 이것은 감정의 깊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불균형입니다. 자기 내면의 공허함을 다룰 줄 모르는 사람이 당신의 삶의 혼란을 만드는 것입니다. 더 나쁜 것은 종종 당신이 이것이 자신이 가질 수 있는 최선이라고 믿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적은 것조차 쫓는 것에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당신을 사랑하면서도 무시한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경멸을 당신에게 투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누구의 미성숙함의 감정 쓰레기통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은 부재가 아닙니다. 사랑은 존재이며 일관성이며 배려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이 힘들 때에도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것이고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도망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진심으로 이해하면 무언가가 변합니다. 당신은 침묵을 답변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되고 고통 속에 기다리게 만드는 사랑이 당신이 살 자격이 있는 사랑이 아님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어느 순간이 옵니다. 보통 지나친 헌신에 지치고 탈진할 때 당신은 단순히 멈춥니다. 자존심 때문도 아니고 분노 때문도 아닙니다. 그저 모든 것을 다 해봤고 계속 버티는 것은 자신을 더 버리는 것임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의 진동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마법 같은 순간은 아닙니다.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 평범한 어느 날, 당신은 더 이상 존재를 애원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혼자인 평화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시당하는 고통보다 덜 아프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다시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스스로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하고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 할 때 몸이 느끼는 감각을 인지하게 됩니다. 오지 않는 무언가를 기다리며 마음이 수축하는 순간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때 당신은 사랑은 강요할 수 없으며 계속해서 얻어내야 할 것도 아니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 안에 무언가가 오래된 주파수를 정화하기 시작합니다. 나를 봐줘, 나를 선택해줘, 나를 받아줘 라고 말하던 주파수 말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더 차분하고 단호한 목소리가 생겨납니다. 나는 나를 본다. 나는 나를 선택한다. 나는 나를 받아들인다. 이 변화는 미묘하지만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근본적으로 진동을 바꾸는 것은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공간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줄이기 전에 본래 모습을 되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새로운 정체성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부족한 것으로 정의되지 않고 넘치는 것으로 정의되는 정체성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구원받아야 할 사람으로 자신을 보지 않고 스스로를 지탱할 수 있는 존재로 인식합니다. 아픔을 느끼지 않아서가 아니라 관심의 부스러기를 받기 위해 본질을 거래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자기 재정의의 과정입니다. 당신은 애정 표현 하나하나가 거의 상처럼 여겨지던 부족함의 자리에서 벗어나 풍요로움의 상태로 들어섭니다. 그리고 이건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졌다는 뜻이 아니라 온전함을 느낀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사랑받기 위해 자신을 맞추는 여성이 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속이 부서져도 웃을 필요도 없고 온 마음이 보살핌을 외쳐도 괜찮아요 라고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더욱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혼란스러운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차갑게 보일까 두려워 살짝 열어두었던 문을 닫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차가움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존중입니다. 그리고 그 존중이 내면에서부터 자라날 때 세상은 당신의 존재에 다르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여기서 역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자신을 더 선택할수록 올바른 사람들이 당신을 더 선택하게 됩니다. 자기 사랑은 자기만의 자기장 같은 진동을 만듭니다. 결핍의 진동을 내는 사람은 혼란을 끌어들이지만 온전함의 진동을 내는 사람은 명확함을 끌어들입니다. 상호성도 끌어들이고 존재감도 끌어들입니다. 그중 가장 아름다운 점이 뭔지 아세요? 아무것도 소리내어 외칠 필요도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대신 말해줍니다. 여기엔 스스로를 충분히 사랑해서 받을 자격이 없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요. 당신이 쫓아다니기를 멈출 때 의미 있는 것들이 당신에게 다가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그건 당신이 올바른 게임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마침내 게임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조종하거나 무관심한 척할 필요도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 즉 당신의 평화, 진실, 빛에 진심으로 신경 쓰기만 하면 됩니다. 이 말이 고통이 사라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받아들여지려고 자신을 무시하지는 않을 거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을 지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선택받는 안도감을 느낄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너무 어렵거나 너무 민감하거나 잘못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당신의 영혼을 위한 공간이 아닌 곳에 맞추려 했고 불편함을 피하기 위해 자신을 지우는 이야기를 살려고 했던 것뿐입니다. 이제 그런 건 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사라지지 않는 사랑을 원하고 필요할 때만 오는 사랑을 원하지 않으며 누군가 곁에 있기 위해 자신을 낮추어야 하는 사랑을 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진심으로 보고 듣고 느껴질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 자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이 자신을 존중할 때 세상도 당신을 존중하는 법을 배웁니다. 당신이 자신을 버리는 것을 멈출 때 버려짐은 더 이상 당신의 감정적 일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치유입니다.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이 길을 계속 걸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자신을 더 선택할수록 당신을 선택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남는 공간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어쩌면 당신 안에 이미 깨달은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선택받고 싶지 않다는 것을, 당신 자신의 삶에서 우선순위가 되고 싶다는 것을요. 이것이 바로 전환점입니다. 모든 것이 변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 변화의 모든 걸음마다 당당할 자격이 있습니다. 죄책감 없이, 두려움 없이, 용기 있게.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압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서 찾고 있던 사랑은 항상 당신 안에서 태어나야 했던 사랑이었다는 것을요.